우리 여기 카사리아 커뮤니티 학교는 아니고 학교 바로 전 단계 아이들이에요. 이 부시 지역의 아이들 수영장도 우리가 수영복도 다 줬어요. 선물로. 이제 다리, 다리를 다 씻고 어, 이제 수영장에 곧 들어갈 거예요. 네, 왔네.
네, 맞습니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바로 아이들 입수를 시킬 거야. 바로. 어.
조, 조장입니다. 아이들 저기.
아, 그렇구나. 한 명씩 올려보내.
한 명씩 올려보내.
한 명씩 올려보내.
오케이. One by one. Let's go.
예. 아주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얘네들 수영도 가르칠 거예요. 어, 이거 봐. 아, 아 저렇게 수영을 잘하네. 오! 이십 명씩만 들여보내. 어, 이십 명. 어, 어, 어. 와! 와! 얌전하게 안 들어가네. 어! 에. 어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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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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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향을. 네. 이십 명만 들여보내. 와! 얘네들이. <laughs> 트램플린.
어.
아니, 아니, 트램플린.
아, 트램폴린아.
얘네들은, 얘네들은 트램플린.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다섯 명만, 다섯 명만 올리면 돼. 신발 다 벗게 하고.
오케이.
신발을, in a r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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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shoes. 어.
Put in, put in, put in, put in, put in. Take them off. Put your bag there. Bags down, bags down. Put your bags there. Okay. Five people.
다섯 명씩만 올려보내.
Wait, what? 우리도 들어가.
아니, 아니야. 안 들어가면 돼.
신발. 아!
오, 야, 얘네들이 이렇게 더 이상 올려보내지 마. 어,
Okay, okay, oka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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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ou wait your turn, wait your turn. Make a line, a single line, make a line.
아, in a row, in a row.
Hello, hello. Hey, hey, hey.
신기하지. 예. 아, 이게 안 됐구나. 아이고. 이거를 안 해놨어.
신부님, 지금 열일곱 명 들어와 있는데 그러면 스무 명씩 들어보내, 계속 들어보낼까요?
어.
더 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애들 다쳐. 그러니까 또 얘네들 한 이십 분 놀게 하고, 어, 또 바꾸고.
저 이십 분이요. 제가 들은 바로는 육십 명씩 들어보내라고 하셔가지고.
안 돼, 안 돼. 보니까, 어. 예. 이 아이들 십 분만 놀게 하고, 어, 십 분. 예. 예. 처음 이제 들어간 겁니다. 아이들. 그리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시, 음. 어, 어. 이게 뭐가 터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어, 신나지? 네, 수영장 시작했습니다. 신기하지? 예. 니네들은 키판이 있거든? 키판 어디 있어? 니네들 애들 좀 가르쳐야 돼.
아, 저 가르쳐야 돼요?
어. <laughs> 아, 여기 수영 선수가 또 하나 왔다 그러던데?
아, 지금 오고 있어요.
아, 그래? <clears throat> 어? 에. 수영장에 하나 더 있어요? 어우.
어, 트램플린, 조그만 애들은 혹시 몰라서 트램플린을 놀게 하는 거예요. 예. 재밌지? 어. 이제 애들 미끄럼틀, 저기 애들 미끄럼틀 타게 해. 저기 이십 명 애들 해서 이거 미끄럼틀 타게 해.
아, 예.
음.
미끄러워 다 이렇게 하나씩 한 번씩 한 번씩.
그렇죠. 하, 한 번씩.
예, 예, 알겠습니다. 한 번씩.
요렇게 올라가면 돼.
예, 제가 올라가게 해줄까요?
아, 올라가게 해줘.
예.
아니, 얘네들이 타야 돼. 어? 아, 이거 줄을 얘네들을 데리고 나와서 <clears throat>
오라 그래, 오래, come, come, come.
나오라 그래, 얘네들.
나오라 그래요?
어, come out! Come out! 새로운 세상을 또 보게 될 거다. 저리. Go there. 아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아니. 저거를 태우려고, 저거를. Go! Go!
Hey, iwe, iwe.
Go! Go! 야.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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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예, 안드레아. 쟤네들 줄 세워서 미끄럼틀 태워.
네, 알겠습니다.
Hey, iwe, iwe.
우리 너무 행복하시겠다.
아, 애들 신나지. 아, 수영도 잘하네. 으. 수영을 잘하네. 저렇게 물이 나와요.
어, 천천히. 애들이 physical. 한 팀장이 수고했어. 좋지?
예.
<laughs> 일이 많아요. 아유, 예쁘다, 너. 아우, 예쁘게 생겼어. 이 가방도 다 이렇게 주니까 얼마나 이뻐? 행복하지. <clears throat> 이제 얘네들 나올 시간 됐어. 나오라 그래, 이제. 나오라 그래.
아, 예, 예.
너무 좋아해. 트램플린 저거 애들 나이 제한한 거 잘한 거 같아.
네, 네, 네. 조그만 어린이들만.
응, 응.
네.
아우, 애들이 수영을 잘하네.
아니, 수영을 해본 적이 없을 텐데도.
어?
이게 약간 유연하니까 또,
어.
어, 뭐야, 다이빙. <laughs> 들어갈 때 다 다이빙했어요.
거기다 신세계대. 어머머.
와, 이게 뭐야, 쟤네.
너무 잘 논다.
이제, 어,
저쪽, 조심.
근데 손님, 전시 우리 가요 말아요?
가야지.
아무것도 없어. 장갑도 없고 이것도 없고.
톱은, 톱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어디다 갖다 놔.
장갑도 창고에 있을 거예요.
내가 또 끊어주세요.
아이야! 위험하다, 쟤네들. 얘네들이 한 명씩 하게 해, 한 명씩. 어. 저 위험에 부닥치면은 이게 첫날이라 이거 똑바로 세워주고.
아니, 이거 똑바로 세워줘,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Move this, move this. Yeah.
비켜! 어. 헤이, 헤이. 이제 나오라 그래. 전부 다. 다.
Hey, it's time to come out.
Come out. 추워, 추워.
Time up. 예,
어, 어, 나와야 돼. 어, 지금 몇 시야? 추워. 어, 어. <laughs> 추워. 네. 이제 이렇게 오픈을 했습니다. 아직 우리가 손봐야 될 게 많아요. 네. 이제, 이제 아이들하고 이제 회의를 해야죠. 네. 트램플린에 한 표 다 나오라 그래. 자, 저는 또 이제 소나무 전지하러 가야 돼요. 네.